이제 얘는 거의 그
그만해, 시청자 빠진다. 그만해, 시청자가 이제 빠지겠다 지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앞서 공지를 드리자면 저희 아갈즈 멤버는 필수 참석이 아닙니다. 스케줄이 있으면 안 와도 돼가지고 미미미누 형과 주둥이님 이번에는 스케줄 너무 바빠서 못 왔고요. 다른 분들은 다 참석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갈즈는 이제 아갈즈만의 룰이 있습니다. 과해 안 됩니다. 어쨌든 이제 아갈즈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멤버분 요 서초회관의 주인장님이십니다.
네.
아이고, 오셨습니까? 오셨습니까?
왔으라.
오셨습니까?
나이스.
어쨌든 오늘 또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저는 나올 수밖에 없죠. 여기.
<laughs>
저는 나와주신 게 아니고요. 저희 집에 안 오고 나와줘서 고맙다는 거는 저희 집에서 하시면서 뭐 어떻게 제가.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분 나와주세요.
네.
아, 빨리 와.
나나. 뭐야, 못 짰어. 뭐해요? 뭐예요 이거?
그냥 뭐라도 해보려고 해보고 싶었던 거를 좀 많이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 평소에 하면 욕먹는 거를.
아, 그치.
평소에는 못하니까.
그죠. 자, 다음 분 모셔볼까요?
예.
다음 분 들어와 주세요. 얘는 왜 내 방송에서만 보여 대체?
아니다. 아니다, 좋았습니다.
아니, 너 은퇴한 거 아니었어?
네? 아, 은퇴라뇨.
복귀 방송.
건강을 회복하고, 그리고 이제 이 붕대 보이시죠?
와.
뭐야 이게?
뭐야? 아, 어?
가슴 수술하고 왔습니다.
어? 또 했어?
아니, 그러니까 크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한쪽이 올라가가지고 고장난 거예요.
아, 짝이라서.
아, 그래서 AS를 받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다음 분.
이거
이거.
야,
비트박스 하면서 들어오고 있어.
얼굴 폈어요.
야,
How much 한번 해주시죠.
아, how much? 아, 무슨, 아,
<laughs>
저 맨날 좋은 것만 입어.
맨날, 어? 아, 맨날 그 막 명품 라이팅에.
아, 명품이잖아.
아니, 아니에요.
이거 가디건 25래 여러분.
아니 그러니까 아니야,
아이.
28만 원.
브랜드만 알려줘봐요.
브랜드요? 지오 송지오랑
와, 송지효네.
아,
여기 안에 송지오 그런 느낌.
아, 우리
네.
네.
오.
그러면 이제 3월 아갈즈 뉴페이스 궤도님
와.
기대됩니다.
모셔보겠습니다.
와!
와!
제가 오른쪽이 편합니다.
오케이.
오.
야.
신기하다.
아,
제가 오해를 진짜 많이 받았어요. 어디 합방할 때마다 저 방송에 궤도가 왜 있냐.
약간 형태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무섭다 형.
오, 뭐야?
왜 이렇게 눈을 그렇게 떠 무섭게.
반갑습니다.
<laughs> 아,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과학 communicator 궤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야.
아, 근데 매번 그 오늘 처음 뵙잖아요. 눈빛이 되게 강렬하시다.
맞아요.
저 영상으로 볼 때마다 되게 약간 막물광이라고 하죠.
그럴까요?
막물광?
아, 그지.
아, 눈이 뭐 빛이 나는 기관은 아니라서
<laughs>
예?
뭐
이니시 걸렸다, 이니시 걸렸다.
걸렸다 이제. 형, 이제 시작이에요.
우리 눈은 이제 빛이 나는 기관 아니고 이제 빛을 주로 받아서 이제 해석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
예?
사실 뭐 그렇게 빛이 나진 않습니다, 눈에.
<laughs> 궤도 형은 모든 대화를 이런 식으로 합니다.
<laughs>
네.
오늘만큼은 아갈즈는 다 허용되니까 과한 질문도 허용되잖아요.
아, 예.
아, 당연하죠.
어떤 게 있죠?
약간 쓰레기 같은 질문 해도 될까요?
아, 얼마든지.
쓰레기 같은 질문은 없어요.
예?
세상에 쓰레기 같은 질문은 없어요.
오, 멋있다.
뭔 뜻이야?
아, 이거 약간 문학적인 거 아닌가?
세상에 있는 모든 질문은 다 훌륭한 질문이고, 물론 답하기 어려운 질문이 있거나 혹은 불친절한 답변이 있을 수 있어.
아, 예.
하지만 쓰레기 같은 질문이라는 걸 정의하는 것 자체가 질문하는 사람이 질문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어요.
예.
이 질문 혹시 쓰레기 같지 않을까?
아, 그렇죠.
그런 것이 우리를 질문을 못하게 하는 거야.
<laughs> 아, 그러면 좋은 질문 한번 해주시죠.
좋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예, 한번 해주세요.
쓰레기 같지 않은 질문.
예.
우리가 흔히
예.
이렇게 됐어.
관상은 과학이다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 예.
아, 형 하지 마.
왜요?
왜 나도 이거
아, 모르겠다.
나 이게 너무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전문가한테 근데도 궁금해.
아, 나 모르겠다 이거.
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아, 그래요?
저도 궁금해요.
아, 관상은 과학이다.
그치?
관상은 과학이다. 어떤 때 씁니까, 주로?
너 그럴 줄 알았다.
별로이다 만났다?
너 생긴 예.
맞아요. 아, 너무 너무 정확해. 왜냐면은 보통 이제 관상은 과학 이거 할 때 너무 경이롭고 아름다운 걸 보고 와 역시 관상은 과학이야 이러지 않아요.
어.
보통은 이제 어떤 상황을 딱 봤을 때 부정적인 경험을 딱 보고 아이고 저거 관상은 과학이다 이렇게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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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어떤 부정적인 행위를 한 사람이 있어요.
네.
이 경험이 나한테 쌓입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계속해서 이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 비슷한 외모와 어떤 형태를 갖고 있는 분이 이야기를 할 때 어?
예.
얘가 똑같이 안 좋은 짓 했어.
예.
실제로 비슷한 외모가 긍정적인 작용을 했어도 이거는 기억하지 않아요.
네.
오직 나쁜 행동을 했을 때만 어?
오? 어.
야 역시 관상은 과학이야. 그 사람의 행위 자체를 약간 안 좋게 보려는 이 어떤 다짐인 거죠. 이게 쌓이면은 그 뒤로도 이제 비슷한 외모를 갖고 있는 분이 긍정적인 일을 해도 똑같이 기억을 못 하다가 부정적일 때마다 이걸 쌓아요.
오.
일종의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야? 어.
그 와나나님은 벌칙을 항상 수행하는 건가요?
네.
맞아, 저번에도.
자리가
근데 여러분, 이거를 벌칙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접
이건 포상이에요.
오.
말해주는 거는, 그러니까 사실
포상.
정의가 잘못됐으니까 포상을 벌칙이라고 하는 건 잘못된 거니까.
<laughs>
이건 업계 포상입니다. 예.
아직 저희 그 근황 토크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네, 그렇죠.
그니까요.
그래서 좀 얘기를 더 해야 되니까 여러분 아직 오프닝입니다.
예.
여러분.
아니 근데 이 다음 분을 제가 봤잖아요.
네. 네.
진짜 버라이어티에서 오늘은 완전 또 여기서 교집합점이 없는 새로운 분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니까 이게
맞습니다.
와.
저도 어떻게 보면
진짜
어.
좀 처음 뵙는 분이고 저도 꼭 한번 만나 뵙고 싶었던 분인데 소개하겠습니다.
오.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법사 최현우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미쳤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와, 미쳤다.
제가 최근에 합방을 한번 해봤었는데 마술 합방을 보여주시겠다고 오셔가지고 30분에서 50분 정도의 마술을 보여주고 6시간을 토크를 하셨어요.
네네네.
<laughs>
아, 언어의 마술이네요.
그죠, 그죠, 그죠.
예, <laughs> 언어의 마술을.
네네.
언어의 마술.
언어의 마술사 맞.
오늘 좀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게 또 최현우 마술사님 저랑 처음 뵙지만 제가 워낙 팬이고 그리고 사실 이제 궤도 형도 제가 너무 친한 형이고 팬인데 이 상성이 어떻게 보면 재밌습니다.
아갈 마술.
두 분도 초면이에요?
저는 예전에 뵀죠. 한 8년?
방송에서 확 뜨기 전에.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때는 이런 캐릭터가 아니었거든요.
예. 아, 그때는 근데 너무 짧게 대화를 나눠가지고, 근데 제가 또 너무 팬이었는데,
아, 굉장히 옛날 일이어서. 아,
아,
근데 놀랍게도 그때랑 지금이랑 외모가 또 똑같으세요.
맞아.
아, 아닙니다.
와, 이게
저.
형 궁금한 게요.
말이 안 돼.
예.
형님은 뭐 20살이 넘었을 때도 중고등학생 취급당하고 그랬나요 혹시?
나는 그때 초등학교 취급받았지.
아, 진짜?
예.
진짜요?
예, 그래서 이거 마술한 거예요.
아, 잠시만요.
그때.
형형 이러는데 여러분들 한참 형이에요.
아, 네. 저는 올해로 나이가 78년생입니다.
아, 저보다
예, 저희가
진짜요?
또 한참이시고.
98년생이에요.
나 87.
아 근데 제가 이제 최군이랑 진짜 인연은 오래됐어요.
저 3군. 네.
아, 진짜요?
맞아요.
왜냐면은 처음에 MBC 개그맨이에요.
네, 데뷔.
제가 그때부터 제가 알던 동생이었고,
세 바퀴 나갈 때.
아, 세
네, 그때 제가
그게
바퀴.
98년인데,
언제예요?
와, 대박!
세상을 바꾸는 시대.
8년 전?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그때도 이미 인방에서 조금 유명세를 타고 있었을 때인데, 이제
맞아요.
아,
세 바퀴에서 이제 나왔을 때 제가 이제 최군한테 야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얘기 하니까 형님 이제 인방의 시대가 옵니다.
맞아.
아, 이야.
와,
TV 안 옵니다. 형님도 빨리 시작하는 게 여기는 선점이 선빵이 왕입니다.
맞아, 맞아. 아, 맞아.
와,
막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어갖고 제가 그런가 싶었는데 제가 이제 유튜브 시작하면서 이제 초창기에 우리 최군한테 도와줘.
네.
그래갖고 아프리카의 첫 출연이 최군 TV.
맞아, 맞아요.
와.
예.
그렇구나.
지금 이제 형님도 스트리밍 시작하셨다고.
네, 스트리밍 이제 아프리카
와.
아프리카.
열었는데 아 나 진짜 현타 오는 게 5명 와.
근데 왜냐면 형 치지직도 열잖아요.
아.
동출로 하고 유튜브도 오는데 아프리카에 제일 많이 이제 안 오니까.
예. 예, 안 되겠다.
네네.
제가 홍보를 조금 도와드리자면은 가시면요, 마술도 볼 수 있겠지만 타로도 용하게 잘 봐주시기
예. 예.
네.
때문에
야.
저도 타로 미치는데.
아니 근데 형.
네.
타로를 하신다고요? 저는 궁금한 게 타로가 과학적으로
네.
아, 그거 말하지 마세요. 자, 좀 이따 하겠습니다, 그거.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아갈즈 제2회 아갈즈 시작하기 앞서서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오.
뭡니까?
어떤 공지인가요?
아갈즈 2회부터는 조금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네.
어?
일단
뭐야, 뭐야.
뭐야?
오?
그게 뭐예요?
트로피? 뭐야?
우와.
오, 뭐야? 오?
제작한 건데
야,
와, 너무 잘 제작됐는데?
MVP다.
아갈즈 Never Stop Talking MVP 트로피를 준비했고요.
오.
와.
트로피만 있으면 좀 아쉽잖아요.
네네네.
그죠?
그래서 트로피를 받으신 분은 상금.
아!
아니 상금.
얼마요?
그러니까 이게 경쟁은 아닙니다. 저희가 하는 게 그냥 재밌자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그래도 이제 MVP를 뽑아서 상금 200만 원 정도
네.
야!
와!
그 정도나 준다고요?
야, 와나나니 시청자분들, 예.
했어요. 아니 잠시만, 예, 잠시만, 끊어 죄송한데 왜 이렇게 심술이 났어요?
채팅.
아니 뭐 사실은 저는 미미미누 나오는 줄 알고 나와가지고
완전.
아.
친구가 좀 지난달에 좀 재밌게 하더라고요.
아, 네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과학 얘기가 좀 부족했구나.
아.
그래서 사실은 이 미미미누님한테 좀 과학 들려드리려고 나왔는데,
아.
도망갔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조금 의기소침한 상태고요. 네, 그래서
정말
아, 지금 약간
저 갑자기 궁금한데 고등학교 때 문과 혹시 손 한번. 저 문과.
그러니까.
문과 그 예체능 문과고.
뭐야, 왜 이렇게 문과가 많아?
다 문과구나.
야, 너무 좋아요. 이건 무슨 말이냐? 전부 제 고객들인 거죠.
좋아요?
어.
<laughs>
문과를 위한 과학. 근데 미미미누 어디 갔습니까? 민우야, 이럴 거니?
그리고 실제 공연도 와나나님은 와빌리지 멤버들 다
가서 봤어요.
야.
오셔서 또 응원도 해주셨어요.
말도 안 돼요.
재밌겠다.
예. 그러니까 오시면 돼요.
진짜 사람 잘라요.
예.
진짜 사람 잘라요.
그러면 감옥입니다.
그런
아, 근데 다시
감옥 갔습니까?
아니, 붙여!
붙여요. 네, 완전 범죄로
아,
아, 붙여.
만들어요.
플라스틱 중에 이런 애들이 있어요.
네, 뭐 인터파크 티켓 링크, 뭐 네이버 예매, 뭐 이거 다 가능합니다.
플라스틱 중에 스스로 회복되는 플라스틱 있습니다.
플라스틱이 어떤 플라스틱이에요?
근데 과학적으로 목을 자를 순 없습니다.
아, 왜죠?
자르면 죽기 때문이죠.
그렇죠? 근데 이건 이제 과학의 입장, 여기는 마법의 입장이니까 다 가능한 거죠.
하지만 잘랐다가 다시 원래대로 붙는 플라스틱이 있다. 플라스틱 중에 이게 원리가 되게 재밌는데, 플라스틱이 우리가 세포가 재생되는 원리가 뭡니까? 잘랐을 때 <laughs> 이걸
중간에서 다시 회복시켜주는
굉장하지 않습니까?
약간 나노 같은 건가?
예.
아이언맨 그 나노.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어.
나노라는
죄송한데 최현우 마술사님 다리 떨기 시작했거든요. 적당히.
죄송합니다.
네네. 제 공연에 이과들은 들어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아, 진짜.
우리 최현우 형님은 그게 대박 아니었나? 로또 번호 맞추지 않았었어요?
맞아요.
예전에?
진짜요?
로또 제가 2번 맞췄죠. 아프리카 TV에서 맞췄어요. 네, 그때 한 7만 명 정도 들어왔어요.
맞아요.
오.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와, 진짜 많네.
그래갖고 1등을 제가 이제 산 걸 보여주고 13억 5천 타는 과정까지 보여드렸는데, 이제 문제는 그거 타고 나서 로또 회사에서 저희 회사로 전화가 온 거야.
오, 탔어요?
뭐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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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고소하겠다고.
어?
우와.
왜?
고소한다고. 이거 어떻게 1등 냈냐고.
응.
아니 그냥 마법으로 맞춘 거다.
응.
이렇게 이제 저희는 이렇게 넘어갔는데, 아니 이거 지금 로또 회사에 전화가 너무 많이 온다는
응.
와, 그치, 그치.
거야. 이거 막 주작이 아니냐. 이거 니네 이거 짠 거 아니냐. 그래 하도 막 난리를 쳐갖고 로또 회사에서 이게 업무가 진행이 안 된다.
와.
안 그래도 이게 막 주작이니 이런 썰들 막 있잖아. 말도 안 되는 썰들 막
그쵸.
그죠?
오래전에 이런 비슷한 방식은
예.
와, 아니
주작을 했었죠.
예, 아니 그런 위험한 얘기
어떻게 맞춘 거지?
아니 아주 오래전에는 예를 들어서 이제 정말 규모가 작을 때 예를 들면 봄의 온도를 다르게 한다던가 이런 것도 있었어요.
하지 마. 예. 네네네. 아, 뭐, 이 발언은, 네네, 저의 발언과 전혀 관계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아주 오래전에. 아주 그러니까 로또가 아니라 아니
로또 회사 분들은 정말 투명한 분들이고요. 이 발언은 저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돈을 넣고 이제 뽑아서 상금을 타가는 그런
외국
예.
그 미국에서도 엄청
방식들이 있잖아요.
거.
유명했잖아.
아주 오래전에.
맞아, 맞아.
예.
맞아, 맞아.
그래서 현우 형이 어떻게 끝났어요?
한 20년 전에?
아, 그래서 이제 안 좋은 결말로 가면 안 되잖아.
네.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로또 회사 그때 홈페이지에 제 사과 영상이 있었어요. 제가 메시지를 너무 많이 받아갖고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자문 받았을 때는 사지 않고 번호만 예언하면 문제가 없다고 그래서 제가 그때 제 유튜브 40만 돌파 기념으로 번호만, 공만 예언해서 두 번을 그렇게 해서 맞췄죠.
아니 근데 로또 1등 당첨될 확률이 벼락 맞을 확률보다 뭐 적다 이러잖아요.
적죠, 그렇죠.
벼락 맞을 확률이 몇 대 몇이죠, 형님?
굉장히 낮겠죠?
낮겠죠라고 하면 어떡하죠?
네.
그럼 모르시는구나.
왜냐면 사실 모든 거를 알려주는 게 과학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과학이라는 거는 세상에 좋은 질문을 찾는 과정이지 과학이 모든 답을 알려주는 그런
오.
그러니까 이 얘기는 그 모른다는 얘기를 되게 우회적으로 잘 표현하는 어떠한
백과사전은 아니에요.
아니, 싸우지 마세요.
이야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벼락맞을 확률이 어떻게 되냐?
아니,
그러면 이제 예를 들면 대한민국에서 육지로 쳤을 때 뭐 인구 비례 또 나눠야 되는데 이게 전 세계로 따지면 사실은 되게 적은 거잖아요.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확률이 다른 거니까.
이게 보통 우리가 확률을 계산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떨어지는 위성에 맞을 확률.
아니,
어?
이거 어떻게 계산합니까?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게 그냥 구역을 나눠서 랜덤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일단 위성이 지나가는 길을 일단 만들어요.
네. 아니 위성은 무조건 바다로 떨어지게 설계가 돼 있기 때문에 인간이 맞을 수.
네. 그렇진 않아요.
그래?
요즘 위성들은 그럴 수 있는데 저궤도 위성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에 16바퀴 정도 돕니다.
네.
지구 주위를.
오.
근데 이제 도는 궤도가 정해져 있어요.
네.
예, 뭐 특수하지 않은 경우에 보통 이제 이렇게 도는데
오.
네.
지구. 근데 이제 여기에 인간이 사는 일단 육지가 30%밖에 안 되고요.
네네.
거기 중에 이제 문명이 있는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쵸.
보통은 이제 맞으면 2조분의 1 정도 보거든요.
2조분의 1.
와, 그렇게 나온다고?
근데 이거를 또 다르게 계산하면은 뭐 수백만 분의 1까지 막 올라가기도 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계산하는 어떤 모델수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아, 맞네. 편차가 크다.
그쵸?
야, 줘야 돼. 이게 어디
맞아, 맞아.
야, 카라미가 이제 토크를
어디냐? 네네.
아, 근데
정리를 하네.
예, 아니 저는 벼락이 위성 16바퀴까지 갈 줄은 몰랐어.
카라미 오늘 개신났어 진짜로 지금.
<laughs> 놀랍다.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저희 아직
야, 너무 좋은 질문 나왔습니다. 우주에서 그게 낙하가 되나? 공기가 없는데 이거는 하고 가야 돼요.
안 돼.
왜냐면 좋은 질문이 나왔기 때문에.
아, 네네네. 예.
왜냐면은
누구야?
보세요. 지구의 주변을 돌면서 그냥 가는 거죠. 그럼 떨어졌는데 얘가 계속 지구를 도는 거야. 얘가 충분히 빠르기 때문에 얘는 이 땅 당기는 중력과 이제 얘는 거의 그
아.
그만해, 시청자 빠진다. 그만해, 시청자가 지금 빠지겠다 지금.
시청자 수가 거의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네네.
아니 어쨌든 저희가
그러니까 걔 하는데 안 끝나.
지금 또 좋은 질문이 하나 나왔어요.
아니야, 그만해! 그만해!
이제 오프닝이 끝나가지고 제2회 아갈즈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됐어.
약간 파란 분들 사이에 얼굴도 같이 파래지고 있어가지고 예, 밸런스가 맞네요.
이게 밸런스가 마술사님 말하잖아요? 듣습니다. 궤도 형이 또 얘기합니다. 듣습니다. 하다 보니까 목이 아프진 않아요.
네.
밸런스가 잘 맞습니다. 근데 귀가 양쪽으로 아프니까 안 아픈 것 같아요.
아, 오히려
밸런스를 맞추는
오히려.
밸런스 있게.
이게 신기해요.
아, 오디오가 또 어쩔 수 없죠.
예.
잠깐 이거 어떻게 원리 나가네.
이게 물리적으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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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수는 멀쩡해요. 지수는 아주 멀쩡해요. 괜찮은 상태인 것 같아요.
소리를 우리가 진동으로
자, 좋습니다. 본격적으로 저희가 한 달 만에 모인 거잖아요. 어쨌든 각자의 근황, 아직 근황 얘기를 안 했어요, 저희가.
네.
다들 이제 어떻게 지내셨나요?
근황을 어떻게 정의합니까? 기간이 어디까지예요?
아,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2월에 모였기 때문에.
한 달.
아, 3월 근황. 그럼 3월 1일 0시부터 3월 21일까지.
아, 2월부터 이제 3월까지 근황.
아, 2월부터?
2월 중순부터.
왜냐면 근황이라는 게 정확하게 기간이 있어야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알아야지 내가 이야기를 하니까 보통.
2월 중순부터.
그 정도 급의 문제가 바로 밀레니엄 실대 난제라서 사실상 나비스톡스 방정식은 아예 불가능하죠.
죄송한데 이거 타로 맞나요?
이 얘기를 하려고 털어본 거지? 야, 씨.
아니, 이용당했는데요? 최현우 형님이 지금.
형님이 이용당한 게 아니라 형님과 함께 상호작용했다.
<laughs>